2023년 7월 CAT 1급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기 1번을 눌러서 1번, 2번 문제를 확인해 줍니다. 자, 1번 문제는 주어진 모델을 이 치수를 참고해 가지고 수정을 해줘야 되고요. 수정한 이후에는 체적을 구해야 됩니다. 자, 2번 문제는 수정된 파일을 2D 도면으로 추출을 해가지고 도면으로 작성한 후 제출을 하게 됩니다. 자, 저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파일 이름을 바꿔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실제 시험에서는 이름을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됩니다. 수험번호로 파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은 변경하시면 안 되고, 자, 제일 먼저 레이어부터 생성을 해줍니다. 자, LA 엔터. 도면층은 6개를 만듭니다. 자, 가상선, 문자, viewport 빼고 외형선, 그 다음 숨은선, 중심선, 치수. 가상선은 6번, 외형선은 3번, 숨은선은 2번, 치수는 1번입니다. 자, 선 종류 바꾸기 전에 한영키, 영문으로 변경을 해놓고요. 자, 선 종류 클릭, 자, load 아무선 클릭 P, 엔터, load 아무선 클릭 C, 엔터, load 아무선 클릭 H, 엔터. 자, 팬톤 골라서 확인. 자, 숨은 선은 H 엔터, 중심선은 C 엔터. 닫아줍니다. 그 다음 치수 스타일 D 엔터. 수정 버튼 눌러주고요. 자, 문자 맞춤 1차 단위. 자, 이건 CAT 2급과 동일합니다. 자, 문자의 색상은 노란색으로 바꿔주고, 자, 문자의 정렬은 꺾인 치수가 있기 때문에 ISO 표준으로 바꿔줍니다. 맞춤에서는 전체 축척 사용을 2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치수 문자라던가 화살표 크기를 전부 다 2배씩 키운다는 거고요. 정밀도는 최대로 변경을 합니다. 정밀도 최대, 영억제 후행 체크, 그리고 확인, 닫기 합니다. 자, 마지막 설정, 글꼴 ST 엔터를 쳐서, 자, 글꼴 이름, 클릭한 다음 알파벳 Y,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굴림 선택해서 적용, 닫기까지 눌러줍니다. 자, 템플릿 안내 문구는 삭제를 해주고, 자, 평면도부터 치수 확인해 주겠습니다. 자, 선형 치수를 이용해서 왼쪽에 높이 100, 그 다음에 선형 치수 부분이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심에서 오른쪽까지 거리 나와 있습니다. 자, 선형 치수는 다 맞게 나와 있고요. 자, 반지름 치수들. 자, 바로 안 찍히면 아래쪽에 있는 동그라미, 위쪽에 동그라미 찍으니까 잡히네요. 자, 44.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안쪽 동그라미. 자, 반지름 32. 자, 반대편도 똑같겠죠. 자, 32, 바깥쪽은 44. 그 다음 오른쪽에도 반지름 치수들 뽑아줍니다. 자, 반지름 19, 그 다음 바깥쪽은, 자, 반지름이 안 잡히면 그냥 선형 치수로, 자, 중심에서 4분점까지 거리. 자, 반지름 크기는 전부 다 맞습니다. 자, 반지름 크기 다 맞고요. 자, 각도 치수 확인해 줍니다. 이 사이 각도가 자, 26도가 돼야 되네요. 지금 얘가 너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좁혀줄 겁니다. 자, 그러면 평면도에서 수정해야 될 내용은 각도. 자, 각도를 제외한 나머지 치수들은 전부 다 삭제합니다. 아, 밑에도 각도가 나와 있었네요. 자, 아래쪽에도 각도 확인해 봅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이 각도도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자, 평면도에서는 각도 두 군데 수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면도 치수 확인. 자, 선형 치수 가로 전체 폭 145. 자, 왼쪽 높이 45 확인됐고요. 자, 각도 치수. 자, 각도 치수 13도 맞습니다. 자, 그런데 위쪽 부분이 조금 많이 높아 보이네요. 자, 회전 R, 치수 뽑을 방향 따라 2점. 자, 54. 자, 이 치수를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마지막 우측면도 확인합니다. 자, 우측면도에서는 높이 확인. 자, 22. 그 다음 전체 높이 확인 109. 자, 우측면도는 자, 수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평면도부터 살펴볼게요. 자, 지금 얘는 자, 아래쪽을 수정할 거면 아마 위쪽도 수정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정면도를 보시면 여기 파여 있는 부분이 자, 외형선으로만 돼 있죠. 자, 만약에 위에 있는 부분이 조금 다르게 생겼다면 이 옆에는 어떤 숨은 선이 있어야 되는데 숨은 선이 따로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수정하실 때는 아래쪽만 수정하시는 게 아니고 위쪽도 같이 수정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물론 Solid Edit를 이용해서 뭐 중심에서부터 왼쪽으로 펼치고 오른쪽으로 펼치고 뭐 이런 식으로 작업도 가능하지만, 자, 이 Solid Edit는 지금 상황에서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직접 그려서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44짜리 동그라미, 32짜리 동그라미. 자, 각도 치수는 자, 뭐 라인으로 뭐 세로선 한 개 그어놓고 rotate로 자, 얘들을 뭐 33도씩, 자, 플러스 33도 한번 돌렸고 이번에는 마이너스 33도 돌려서 자, 지금 이 각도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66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파낼 부분만 남기고 전부 다 정리를 해줍니다.
자, REG 아래쪽 합치고 REG 위쪽 합쳐줍니다. 자, 남동 투영 상태에서 자, 지금 파여 있는 부분의 높이가 아까 우측면도에 나와 있었습니다. 22. 자, 돌출을 22만큼 해주고요. 그 다음 위치. 자, 여기 가운데 위쪽 중심을요. 위쪽 중심을 자, 이 가운데 위쪽 중심에 옮겨주고 차집합 해줍니다. SU 엔터. 자, 남길 거 엔터. 자, 그리고 빼낼 거 엔터를 쳐서 이렇게 평면도 수정을 해줍니다. 66도. 자, 여기도 66도가 나오죠. 자, 정확히 절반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려면 가운데 선 한 개 그어가지고 자, 33도가 맞는지 자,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32도짜리. 자, 얘는 접하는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제가 돌아가야 됩니다. 자, 그럼 얘를 돌릴 때는요. 자, 기준을 잡을 때 자, 회전 명령을 사용하는데 기준은 자, 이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돌려주시면 자, 얘가 접하는 상태 그대로 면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전체 각도의 차이는 6도만큼 차이가 나고요. 자, 각각 3도씩 좁혀주면 되는 겁니다. 자, Solid Edit. 자, F Enter, R Enter. 자, 여기 옆면. 자, 선택해서 엔터를 치고요. 자, 축을 찍으실 때는 그냥 여기 동그라미의 중심 있죠. 자, 동그라미의 중심에서부터 직교를 켜가지고, 직교를 켜서 Z 방향으로 마우스 들어 올려서 클릭해 줍니다. 자, 회전축 찍은 방향 따라 오른손 엄지손가락, 나머지 손가락 감기는 방향이 플러스가 되고요. 자, 지금은 반대로 펴지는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도 엔터, 엔터, 엔터. 자, 접하는 상태 그대로 얘가 안쪽으로 살짝 돌아갔고요. 자, 반대편. 자, Solid Edit, F Enter, R Enter. 자, 여기도 옆면 선택해 준 다음에 엔터를 치고, 자, 기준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수직으로 들어 올려서 클릭. 자, 엄지손가락, 자, 오른손 엄지손가락 갖다 댔을 때 나머지 손가락 4개가 감기는 방향 플러스. 자, 그냥 3도를 입력해서 자, 엔터, 엔터, 엔터를 칩니다. 자, 평면도 볼게요. 자, 접하는 상태 그대로 유지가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각도 확인. 자, 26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정면을 보겠습니다. 자, 정면에서는 54. 자, 위에, 자, 아래쪽 부분은 높이가 그대로고, 자, 각도까지 그대로기 때문에 윗부분을 내려줘야 됩니다. 자, 54에서 39까지의 차이, 한 15만큼 차이가 나네요. 자, 그러면은, 자, Solid Edit, 자, F Enter, 간격 띄우기 O Enter, 자, 기울어진 면 선택해서 엔터를 쳐줍니다. 자, 간격 띄우실 때 부호는요, 채워진 쪽으로 간격을 띄울 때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15 입력해서 엔터, 엔터, 엔터. 자, 이렇게 39로 바뀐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자, 이 평면도는 달라진 게 없을 거긴 하지만 또 시험이라면 한 번씩 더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51, 그 다음 33. 자, 그 다음은 그냥 선형치수로 반지름 체크하겠습니다. 자, 32, 밑에도 32, 그 다음 44. 자, 반지름 확인됐고요. 자, 옆에도 반지름 확인. 4분점까지 거리 19, 그 다음 중심에서 4분점까지 거리 27. 자, 반지름 다 똑같고, 자, 각도 확인. 자, 26도, 그리고 66도. 자, 확인됐습니다. 자, 정면으로 와서 여기도 각도 확인. 자, 13도 맞고요. 그 다음 선형치수 45, 선형치수 145. 그 다음 선형치수, 자, 끝점, 끝점. 자, 선형치수로 뽑은 다음, 자, 이 상태에서 회전 R 엔터, 치수 뽑을 방향 따라서 두 점 찍고, 자, 치수 확인해 줍니다. 자, 이제 우측면도, 자, 높이 확인. 자, 22, 그리고 전체 높이 확인. 자, 109. 자, 평면도의 남동투형 상태. 자, 3D 모양까지 한번 쭉 비교를 해본 다음, 자, 문제 없다 싶으면, 자, MASSP 엔터, 객체 선택 엔터. 자, 정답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자, 맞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파일 제출하기 위해서, 자, 도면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도면 작업하실 때는, 자, 일단 평면도, view 도구 막대의 평면도 상태에서 FLAT. 자, 설정만 조금 바꾸고 바로 작성 눌러줍니다. 자, 선색상 by layer, 선 종류 by layer, 자, 색상 layer, 종류 layer. 자, 4개 다 by layer로 바꿨다면 작성 버튼 눌러주고요. 자, 삽입점은 그냥 0,0을 입력해서 엔터 4번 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돌리실 때는 자, view 도구 막대로 돌리시면 안 됩니다. 자, XY 평면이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자, 이 view 도구 막대로 돌리시는 게 아니고 자, view cube를 이용해서 돌려줘야 됩니다. 자, view cube의 자, 아래쪽 화살표, 자, 정면도, 자, 플래시 실행해서 작성 0,0을 입력한 다음 엔터 4번. 자, 오른쪽 우측면도 돌려놓고 플래시 작성 0,0을 입력해서 엔터 4번. 자, 3D는 지우고 다시 평면도, view 도구 막대 평면도를 눌러줍니다. 자, 우선 정면도를 원점 밖으로 보내고요. 그 다음 우측면도는 정면도랑 아래쪽 라인을 맞춰주고, 자, 평면도는 정면도랑 왼쪽 라인을 맞춰 놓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도면틀은 문제 보기 2번을 눌러줍니다. 자, 문제 보기 2번에서 자, 이때부터는 자, 1대2라고 축척이 적혀 있네요. 자, 저희 6월까지는 자, 이 배치, 이 문제 보기 2번에 자, 1대1이라고 돼 있었는데, 자, 이 7월부터는 자, 1대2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Rectangle. 자, 0,0에서부터 594,420 엔터. Offset은 20만큼 넣어주고요. 바깥쪽은 삭제를 하고 안쪽은 X로 분해를 합니다. 자, offset은 60만큼 두 칸, offset을 16만큼 한 칸, 두 칸, 세 칸. 자, trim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T 엔터. 자, 글상자 한 개를 그려주고요. 자, 표제란의 글자 크기는 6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글자 크기 6 입력해서 그냥 엔터. 자, 자리 맞추기에서 중간 중심을 체크해 준 다음 A 하나 적어줍니다. 자, 글자를 그대로 카피하시게 되면 0번 레이어인 상태에서 카피가 되기 때문에 자, 얘를 문자 레이어로 변경을 먼저 해준 다음 그 다음에 카피를 합니다. 자, 기준점 하나 잡아서 6칸 다 채우고요. 자, 바깥쪽으로 꺼내서 한 개 클릭, 자, 엔터 치고 마무리합니다. 자, 오른쪽에 꺼내놓은 글자는 자, 문자 높이 8로 맞출 겁니다. 자, 뭐 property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문자 높이를 8로 바꿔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더블 클릭 들어가신 다음 자, 드래그, 자, 블록 씌워놓고 글자 크기 8 그리고 그냥 엔터. 자, 이렇게 글자를 키워주셔도 됩니다. 자, 글자 키워놓고 나면 리본 메뉴에 있는 삽입 탭 그리고 왼쪽에 삽입 버튼을 눌러서 자, 타이틀 선택을 해주고요. 자, 여기 글자 아래쪽에다가 하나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도면을 자, 일단 도면틀 끝에 한번 붙였다가 자, 적당한 위치로 옮겨주겠습니다. 자, 평면도 위에 치수 들어갈 공간 마련해 줘야 되고 아래쪽에 치수 들어가고 자, view 제목 들어갈 곳도 마련해 줘야 됩니다. 자, 정면도 위치 하나 먼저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 직교를 켜서 우측 면도는 오른쪽으로 펼치고 평면도는 위쪽으로 펼쳐줍니다. 자, 정면도랑 우측면도 살짝만 내릴게요. 자, 선택해서 컨트롤 키 누르고 화살표 눌러서 살짝 내립니다. 자, 세 개 다. 자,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를 선택해서 X 엔터 분해해 준 다음에 자, 전체 선택, 외형선 바꿉니다. 자, 평면도에는 지금 숨은 선 부분이 따로 없고요. 자, 정면도에는 자, 위에 구멍 뚫려 있는 부분 있죠. 자, 구멍 뚫린 부분만 숨은 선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숨은 선 복사, 자, match prop을 이용해서 MA 엔터입니다. 자, match prop을 이용해 가지고 숨은 선 복사, 그리고 해당되는 지점, 자, 우측면도 숨은 선 부분들 이렇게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안쪽에 선들 이렇게 변경을 다 해줬습니다. 자, 숨은 선 변경이 다 끝났으면 자, 이제 중심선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자, 기본 레이어 중심선. 자, 평면도부터 작업을 할게요. 자, X라인 그냥 여기서 뭐 십자선 자, 옆에다가 선 한 개 그어놓고 자, 트림을 이용해서 정리합니다. 자, 여기는 동그라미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자, 왼쪽은 그냥 끝단에 맞추면 될 것 같고, 자, 오른쪽도 끝단에 맞추고, 자, 여기에서는 그냥 여기 잘린 부분에 일단 맞춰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면도로 자, X라인 V, 자, 선 두 개 내려놓고 자, 트림을 이용해서 아래 위 정리해 줍니다. 자, 왼쪽은 한 칸 더 잘라줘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오른쪽. 자, 여기는 그냥 중간점에서부터 쭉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늘릴 부분 LEN Enter, DE Enter. 자, 여기는 한 6mm 한번 띄워볼게요. 6mm만큼. 위쪽으로 늘렸을 때 거의 딱 맞아 버리네요. 여기 살짝 떨어져 있는 게 보이죠? 한 5mm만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N Enter, DE Enter, O Enter. 자, 좌우, 위아래. 자, 위아래 늘립니다. 자, 정면도에서도 위아래, 위아래 늘리고, 자, 우측면도 위아래 늘려줍니다. 자, 다 늘리고 나서 자, 치수 작업하기 전에 전체 선택 OV, overkill, 자, 엔터, 엔터. 자, 중첩 개체 삭제해줍니다.
기본 레이어를 치수로 바꾸고요. 그 다음 평면도부터 치수 작업 진행해 줍니다. 자, 왼쪽에 100, 그 다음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 51, 그 다음 중심에서 오른쪽 끝까지 거리 33. 자, 그 다음 반지름 치수. 자, 32짜리 1개, 그 다음 44짜리 1개, 그 다음 옆에 19짜리 1개, 그 다음 27짜리 1개 꺼내주고요. 그 다음 각도 치수. 자, 대각선, 대각선 찍고 26도. 자, 옆에 아래쪽에 자, 66도 꺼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정면도로 오고요. 자, 정면도에서 각도 치수 먼저 보겠습니다. 자, 각도 치수 13도. 자, 그 다음 선형 치수 왼쪽의 높이 45. 그 다음 아래쪽 전체 폭 자, 145. 그 다음 자, 대각선 끝점, 대각선 끝점. 자, 회전 R. 자, 치수 뽑을 방향 따라서 두 점 찍고요. 자, 39짜리 치수 한 개를 뽑아줍니다. 자, 여기는 치수 보조선 한 개 없애주셔야 됩니다. 자, 39짜리 치수 선택해서 property 명령. 자, 치수 보조선 둘 중에 한 개를 끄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우측면도 치수. 자, 선형 치수로 높이 22, 그리고 전체 높이 109. 자, view 제목 옮깁니다. 자, 직교를 꺼놓고 정면도 아래쪽으로 하나 붙여줍니다. 자, 밑에는 내용 정면도 바꿔주고요. 환형키 바꿔서 카피. 자, 직교를 켜서 우측면도 아래에다가 한 개 클릭. 자, 평면도 아래에다가 한 개 클릭. 자, 위쪽은 평면도. 자, 오른쪽은 우측면도 바꿉니다. 자, 이제 수업란으로 가서 여기 표제란이라고 적혀있죠. 자, 수험번호, 그 다음 이름, 자, 그 다음 축척. 자, 이름 변경해 주고요. 자, 축척 변경해 줍니다. 자, 그 다음 LTS 한번 바꿔보죠. 자, 선 종류가 자, 구분되도록. 뭐 지금도 선 종류는 충분히 구분되긴 하지만 그래도 LTS를 한 0.5 정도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저장한 다음 제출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23년 7월 1번, 2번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